어린이집 아동학대 판례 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육교사가 주먹으로 입을 때리거나 귀를 잡아당기는 방식의 훈육을 해서 신체적 학대로 선고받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린이집 보육교사인 피고인은 자신이 일하고 있는 어린이집에서 총 4건의 신체적 학대 행위를 했다고 선고받았는데요. 첫 번째로 자신이 담당하고 있는 아동, 만 4세 아동입니다. 이 A 아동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주먹으로 입을 두 번 때려서 입술이 빨갛게 부어오르게 했습니다. 또 B 아동에 대해서는 귀를 잡아당겨서 피가 맺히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C 아동에 대해서는 율동 연습을 하던 중 틀렸다는 이유로 주먹으로 머리에 꿀밤을 두듯이 때렸습니다. D 아동에 대해서는 허락을 받지 않고 친구에게 떡을 주었다는 이유로 떡을 준 친구와 떡을 받은 친구의 머리를 손바닥으로 각각 1회씩 때렸습니다. 이러한 보육교사의 학대 행위에 대해서 제1심과 2심 법원, 대법원에서는 다음과 같이 판단하였습니다. 아동의 신체를 때리는 방식의 훈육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특히 피해 아동들이 재현한 체벌 정도에 비추어 보면 성인인 보육교사는 자신이 행한 체벌의 강도를 비교적 약하게 느꼈을지 몰라도 만 4세인 우리 아동들은 그 체벌을 상당히 강하고 두렵게 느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피해 아동 중 일부는 피고인의 체벌로 인하여 입술이 부어오르거나 귀에 피가 맺히는 등 상해를 입기도 하였습니다. 보육교사의 체벌에 대하여 피해 아동들이 느낀 체벌의 강도와 두려움을 고려하면 피고인의 각 처벌은 아동복지법상 아동의 신체에 손상을 주거나 신체의 건강 및 발달을 해치는 신체적 학대 행위에 해당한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피고인의 교사로서의 경력과 지위에 비추어 보면 피고인도 아동이 자신의 처벌을 어떻게 느낄지 알면서 체벌하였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즉, 경력과 지위가 어느 정도 있는 교사여서 영유아의 특성을 잘 알고 있어서 본인이 체벌을 했을 때 이 영유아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아이들이 느끼는 두려움이라든가 위협의 정도가 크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체벌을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신체적 학대를 하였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본 판결의 의의를 말씀드리면 법원에서는 아동의 신체를 때리는 방식의 훈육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벌의 강도 및 그것이 신체적 학대에 해당되는지를 판단할 때는 교사가 느끼는 강도나 의도가 아니라 피해 아동이 당해 체벌을 어떻게 느꼈는지가 기준이 된다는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훈육이 필요한 상황에 대한 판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절하게 훈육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훈육이 필요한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 판례에서 보육교사는 아동들이 말을 듣지 않는다, 율동 연습을 하던 중 틀렸다, 자신의 생일떡을 교사의 허락을 받지 않고 친구에게 주었다 라는 이유로 훈육을 하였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훈육을 해야 될 상황에 보육교사가 훈육을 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율동 연습을 하던 중 틀렸다는 이유, 생일떡을 친구에게 교사의 허락을 받지 않고 준 상황, 이 두 상황에 대해서는 훈육할 필요가 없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도를 하거나 언어적으로 설명을 하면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언제 훈육이 필요한 상황일까요? 영유아의 행동은 안전과 도덕적 문제가 없다면 최대한 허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훈육이 필요한 상황은 안전이 위협을 받거나 반 친구들이 같이 세운 규칙을 반복적으로 어길 경우, 또는 놀이나 활동에 심하게 방해가 되는 경우, 친구를 괴롭히는 경우 등이 훈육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훈육이 필요한 상황을 잘 판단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훈육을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